황도 정상입니다. 오늘은 따라온 녀석들이 두 마리 있는데 그 라하고 시가 따라왔습니다. 계속 따라올 것 같은데 니들은? 황도야, 저기까지 가자. 와, 라하고 시 대단해. 이리와. 달래 어디 갔니? 나머지는 오다가 중간에 포기했는데 우리 라하고 시만 쫓아옵니다. 요, 저 꼬물이들 너무 이뻐. 달래야. 응. 야, 아주 좋네요. 나머지 꼬물이들이 올지 모르겠네요. 자, 미도 왔습니다. 오, 산딸기 있다. 어? 미야. 야, 산딸기가 벌써 익었네. 이거 봐라, 이거. 이건 시큼하겠는데? 아직 덜 익었어, 산딸기. 여기도 있다. 산딸기 익었네, 이제. 응? 오, 시큼해. 여기도 있다.
잠깐만요.
아, 알았어. 미 잠깐만.
야, 너네 따가울 텐데? 엄청 따가울 텐데, 얘네 가시 때문에.
미 잠깐만. 라, 잠깐만. 야, 이 산딸기가 있는데 아직 덜 익었어. 이건 좀 시큼한데. 이거 없어. 어우, 시큼해. 그래도 맛있네. 그리고 드디어 산딸기 철이 돌아왔네. 달래야, 황도야 가자. 미, 시, 라, 이리 와.
거기 아니야, 일로 와.
미, 이리 와.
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 그렇지. 가자. 솔, 솔, 솔. 이 그렇게 들이대면 어떡해. 시, 이리 와봐. 시, 라. 시, 라, 이리 와. 정상에 왔습니다. 정상. 해먹 있는 정상까지 왔습니다. 좀 이따 진드기 약 뿌려줄게. 진드기 막 붙었다, 이놈. 시한테. 아, 시 아프다. 시 아파. 오, 진드기 봐. 시 진드기 봐. 이따 진드기 약 뿌려줄게. 진드기 붙었네.
아, 진드기가. 아, 진드기가 이렇게 많나요, 도대체?
네, 진드기 많아요.
와.
꼬물이들 다 어디 갔니?
내 킥샤가 어디로 사라졌지? 아이고. 아. <coughs> 형님, 여기.
빨리 와, 가자. 아유, 밟았어, 미안해. 나 미안. 이리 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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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시로고 가자, 가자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그렇지, 그렇지. 그라. 가자, 가자.
밟으면 안 돼. 그럼 강아지들이
야, 황도 달래를 닮아서 그런지 정말 잘 따라옵니다. 오늘 두 마리가 안 왔어요. 매하고 낮은 도만 안 왔네. 와, 이제 다 큰 것 같아. 그냥 꼬물이를 다 따라온다. 여기가 보면 정상이거든요. 황도 정상이 다 따라오고 있어요. 지금 이렇게 따라오고 있거든요. 무서워라, 꼬물이들. 잘 따라온다.
선생님, 제가 올라갈 때만 딱 찍을게요.
꼬물이들, 꼬물이들. 어서 와라. 아이고, 좋다. 달래, 왜 이렇게 높은 데까지 갔어? 시, 거기까지 가지마. 시, 달래, 이리 와. 더 위험해. 달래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거기까지 가지마. 이리 와. 위험해. 달래, 이리 와. 이리 와, 꼬물이들 이리 와. 오늘 황도의 아침은, 주말 아침은 흐리네요. 이렇게 많이 흐립니다. 황도이장은 오늘도 아침밥 준비합니다. 내야, 왜 이렇게 더러워? 응? 왜 이렇게 더러워? 시! 너 이물난다, 야. 응? 왜 이렇게 더러워? 뭐 했길래? 니를 왜, 술! <laughs> 높은 도! 높은 도! 야, 낮은 도 진짜 이물난다. 너 왜 이렇게 이쁘니? 라! 잠 들겠어? 미! 피곤해? 개 피곤? 이들 다 모였네.
시, 밥 줬잖아. 아유, 나 그렇게 피곤해? 아우, 피곤해라. 야, 진짜 진드기 많이, 많이 붙었다. 응? 뿌려줄게. 좀 이따 기다려봐. 참, 황도에 있으면 어쩔 수 없다. 진드기가 뭐, 나도 뭐 진드기가 뭐 한두 개 붙은 줄 아니? 아유, 인물 있다. 위 피곤하고 다 피곤하네. 시도 피곤? 시 피곤? 술 피곤? 술 피곤? 재채기 하는 것까지 저기냐. 이리 와봐. 술 이리 와봐. 자, 접시꽃도 아주 이쁘게 폈는데 이렇게 넘어가 버렸어요. 아주 그냥 너무 윗자라다 보니까 넘어가 버리네요. 그리고 황도이장 또 뭐하는지 아십니까? 커피 한 잔 마시려고 불 폈는데 장작이 좀 쳐졌나 봐요. 그래도 뭐 운치 있잖아요. 오늘 밥 먹고 커피 한 잔 하려고요. 이렇게 걸어놨습니다. 주전자 하나 걸어놨어요. 뭐 진짜 불 안 피네. 은은하게 뭐 이렇게 데피죠 뭐. 가면은 모기도 안 덤비거든요. 우리 황도도 개피곤. 그지? 개피곤. 그리고 아셨지만 작아요. 타프 보강을 했는데 작네요. 이렇게 보강했습니다. 타프는. 어제 꼬물이들하고 이렇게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저 위에 해갖고 소사나무 군락도 갔었고, 요렇게 해서 황도이장 잘 가는 목말도 언덕 있죠. 저기 동백나무 하나 있는데 거기에서 저기 삼형제바위 포인트까지 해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. 안 갔던 친구는 누구냐면 일러야 되잖아요. 낮은 도하고 레가 안 갔습니다. 아유 매워. 아마 오늘은 다 따라올 것 같아요. 어디 가면. 자, 주말이네요. 드디어. 아침 식사들 맛있게 하세요. 저도 이제 식사 준비 다 됐습니다.